그래서 꼰대는 늘 가르치려고 들고 늘 이기려고 듭니다. 그래서 굉장히 권위적입니다. 쥐들은 다 누릴 거 다 누리고, 꼰대는 꼰대로서 할 말이 있어요.
꼰대. <laughs> 예.
우리도 어디로 도망가요 지금. 어차피 꼰대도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메디치미디어 시청자 여러분. 강원국의 말하기 고충상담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개박수.
<laughs>
<laughs> 예, 글에 이어서 말로 세상을 평정하고 계시는 강원국 작가님, 이 고충상담소를 여셨습니다.
말하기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고, 사실은 뭐 글을 썼다고 하지만 그게 말을 써드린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10년 전부터는 제가 이제 말하는 일을 하고 있고, 또 이런 말에 관해서 또 강의를 하면 어떤 말의 애로나 이런 것들을 또 질문도 주시고, 이제 한 10년간 그렇게 쭉 생활하다 보니까 말의 고충을 어떻게 덜어드릴 수 없을까, 그래서 그런 걸 받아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는 이런 시간을 좀 갖고, 나중에 이제 이게 모아지면 또 책으로 또 낼 수도 있고요.
그쵸. 예.
예.
네, 네. 자, 여러분들이 많은 사연을 보내주실수록 풍성해집니다. 자, 오늘 첫째 편은요, 슬기로운 꼰대화법 대처기. 자, 사연부터 읽어드릴게요. 직장 상사가 소위 말하는 꼰대입니다. 점심 식사할 때나 회식 자리에서 느닷없이 개인적인 걸 물어보거나 관심을 표합니다. 예의상이라도 답변을 하면 그때부터 물어보지 않는 본인의 경험담을 얘기하거나 TMI를 시전합니다. 항상 같은 레퍼토리라 지겹습니다. 더군다나 원치 않는 충고와 조언을 시작하면 답이 없습니다. 괜히 싫은 척하면 잔소리가 늘어나 듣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가만히 있습니다. 다들 그분 옆자리는 피합니다. 이런 분은 피하는 게 상책일까요? 아니면 무슨 해결책이 있나요? 아, <laughs> 이거 참.
참, <laughs> 우리 구석구석에 이런 우리 꼰대, 저를 포함해서요, 암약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laughs> 남의 얘기가,
이건, 아, 그러면
작가님도요? 전 일단 이 얘기를 듣는데 막 가슴이 떨렸어요. 나는 막 이러면서.
그거는 직장에도 있고 가정에도 있고, 우리 사회 구석구석에서 지금 맹활약을 하고 있는데, 꼰대의 어원 뭐 얘기하는 분들 많아요.
네. <laughs> 뭐예요?
꽁태라고, 꽁태에서 온 거라고.
정말요?
불란서 그 프랑스 귀족의 꽁태? 나는 뭐 프랑스어를 모르니까 그런 말도 있고, 누구는 뭐 번데기에서 왔대요.
<laughs> 네.
번데기에서 뭐 온 말이라고 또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그 번데기에 주름 잡는 거 있죠.
고치도 아니고 변태도 아니고. <laughs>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주름이 나이를 의미할 수도 있고, 누구 앞에서 주름 잡고 뭐 이런 건데 모르겠고, 그건 중요하지 않고요.
그럼 도대체 우리는 누구를, 어떤 사람을 꼰대라고 하는가? 제가 지금 생각해 봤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 말이 많은 겁니다. 장황한 거예요, 말이. 예, 장황하고.
장황.
두 번째는 한 말을 계속 반복합니다.
반복.
예전에 했던 말 또 하고.
이거 체크리스트 들어가요, 지금.
세 번째로 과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아, 라떼는.
그렇죠. 현재나 미래보다 과거 얘기를 많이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뭘 비교를 자꾸 합니다.
아.
옛날과 오늘을 비교하고 이 사람과 저 사람을 비교하고 비교를 많이 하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이제 꼰대들이 좋아하는 게 서열입니다. 서열.
아, 예, 예.
위아래. 특히 이제 나이를 가지고 따지고요. 그리고 꼰대는 또 집단 우선입니다. 집단이 중요합니다. 전체가 중요하고 개개인은 좀 집단을 위해서 어느 정도의 희생과 이런 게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이거 강원국 작가님의 저기예요?
그러면 제가 지금, 저는 늘 겪어봤기 때문에 내 안에도 꼰대가 있고요.
<laughs> 네, 네, 네. 아, 예.
그래서 꼰대는 늘 가르치려고 들고 늘 이기려고 듭니다. 그리고 이기는데 내가 나이가 많은 사람으로서 이게 지는 건 용납이 안 되고요. 그래서 우기죠.
예.
우기고 고집을 피우고 늘 고집을 자기의 어떤 그 신념과 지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걸 침해받는 것이 용납이 안 돼요. 그 어떤 자기 철학과 어떤 신념은 자기 오랜 경험 속에서 만들어진 것이고, 그거에서 왈가왈부한다? 그게 자기의 권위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권위적입니다, 꼰대들은. 그런데 제가 꼰대란 말이 왜 이렇게 많이 쓰이는가? 그래서 제가 좀 알아봤더니 꼰대란 말이 1990년대에도 있었고요. 저도 생각해보면 그 선생님을, 담임 선생님을 꼰대라고 했고요.
네. 맞아요. 그러네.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근데 특히 요즘에 와서 이렇게 그 꼰대란 말이, 예, 그렇게 많이 회자되고, 아, 뭔가 스스로를 혹시 내가 꼰대아냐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가 알았습니다.
일반화됐어요.
제가 요즘에 와서 꼰대란 말이, 예, 왜 그랬나?
왜 이렇게 유행어가 됐나? 네.
저는 이 세대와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세대와 우리 자녀 세대, 예.
예.
우리 세대까지는 사실은 그 윗분들에게 이렇게 배워서 윗분들이 시키는 대로 하면 잘 됐거든요.
본전 이상 하죠.
말 잘 들으면 성공했습니다.
<laughs> 네.
공부하랄 때 공부하고, 회사 가서 상사 말 잘 듣고, 시키는 거 잘하고, 예의 바르고, 그래서 조직을 위해서 또 내가 뭐 좀 희생할 거 희생하고, 이게 사실은 그 윗분들한테 배운 거고, 배운 대로 하면 잘 됐어요.
<laughs> 예.
근데 요 친구들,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 세대들은 윗분 말 들어서 윗분이 시키는 대로 해서 잘 되는 세대가 아닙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윗분들은 그렇게 시키는 대로 해서 누릴 걸 다 누렸어요. 집도 사고 취직도 잘 됐고요. 근데 이 친구들은 그게 끊겼습니다.
네, 네.
시키는 대로 한다고 그래서
네, 그쵸.
그 돼지를 보장을 못 받는 이제 세대고, 특히 이제 이 세대들은 태어날 때부터 인터넷에 세례를 받고 요즘에는 인공지능까지 이제 지원을 받고 있는 세대여서 윗분들의 어떤 가르침, 윗분들의 경험 이런 것들이 별 도움이 안 돼요.
보장을 못 받지요. 예. 음. 음. 그렇죠. 안 되죠.
도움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모든 말이 잔소리고 그 꼰대 소리로 들리는 거고, 지들은 다 누릴 거 다 누리고, 자기들한테는 이제 그런 현실, 그런 미래만 물려주고.
음. 음음. 예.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또 우리의 어떤 그 성공 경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놓은 거죠. 우리 나름대로 늘 직장에 가서 헌신하고 윗사람 눈치 보고 야근하고 하면서 오늘의 이걸 만들어냈고, 그런 경험이 소중한 거죠. 그런 게 자랑스러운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또 그렇게 하지 않는 또 다음 세대가 못마땅한 거고, 그래서 좀 들으라고, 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왜 이 말을 안 듣냐고.
음. 네네. 음. <laughs> 이거 꼰대인데, 꼰대.
꼰대는 꼰대로서 할 말이 있어요.
<laughs> 예.
우리도 안타까워.
음. 음.
그렇게 하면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해서 됐는데, 그래서 우리는 집도 사고 다 했는데, 그래서 우리는 또 우리 나름대로 그런 게 있고, 사실은 막 그야말로 눈치 봐가면서 윗사람 비유 맞추면서 여기까지 살았는데, 아래 직원들은 눈치를 안 봐.
어. 아, 네. 음.
눈치도 안 보고 뭐 비율을 맞출 생각도 없고 그냥 억울하잖아. 우리도 드린 거 뽑아 먹어야 되는데, 밑에는 그걸 받아주질 않잖아. 이건 마치 군대 때 쫄병 때, 예?
저기, 우리 저 강 작가님 어디서 말 못하셨나 봐. 지금 큰일 났어.
팍팍 기었는데 고참 돼가지고 세상이 바뀌어버린 거야.
예. 음.
우리 직원들이 이제는 내가 투자한 거 뽑아 먹어야 되는데, 이건 뭐 전혀, 예를 들자면 우리 때는 퇴근 시간 돼도 상사 안 가면 안 들어갔습니다.
큰일 나, 그렇게 했다가는. <laughs> 음. 음.
눈치 실실 보고. 그런데 이제 우리 젊은 직원들은 그냥 들어가시죠.
음.
들어가 버려요.
잘하고 있는 거예요.
시간 되면 들어가야지.
네. <laughs>
그리고 그게 우리 때는 그야말로 이게 어찌 보면 관계로 승부했던 것 같아요. 눈치를 보고 비율을 맞춰서 그 관계가 좋으면 그걸로 인정을 받고 그게 내가 직장에서 이제 잘 되는 길이었는데, 이 친구들은 일로 승부해요.
음.
관계보다는. 관계 됐고 그냥 성과로 보여주고 일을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예.
그래서 굳이 뭐 윗사람한테 뭐 잘 보이고 비유 맞출 필요 없고 내가 일로 보여주겠어. 그러면 퇴근 시간 되면 퇴근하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이렇게 효율을 추구하죠. 근데 우리 때는 그냥 야근도 하고 막
원하지 않는 충고와 조언을 시작한대요. 그럼 답이 없대요.
그게 꼰대의 또 특징이에요.
네.
간섭하는 거.
그러니까 이분의 질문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요. 이분의 입을 닫게 하든가 자리를 떠나든가 참아야 되는 세 가지 선택지밖에 없는 거예요, 이분들은.
앉아 있거나 자리를 뜨거나, 떠나면 끝장이고 그거는.
네. 떠나거나 아니면은
<laughs>
그러면은 말을 좀 맞게 하는 분위기 전환하는 어떤.
저는 두 가지 전술이 있습니다. 두 가지. 첫 번째는요, 질문하는 겁니다.
아.
반문하거나 질문하는 거예요. 질문할 수 있잖아요. 굉장히 막 잘 듣고 있는 것 같잖아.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고요.
네.
질문으로 말을 끊을 수 있고요. 다른 하나는 화제 전환입니다. 말꼬리를 돌리는 거죠. 아, 그 말 맞네요. 근데요, 이렇지 않나요? 그러면서 말꼬리를 돌릴 수 있죠. 그러면 뭐 그 자리를 뜨지 않아도 또 그 안에 앉아서 고통당하지 않아도 뭔가 내 페이스로 질문하는 사람이 끌고 가는 거예요.
예. 예.
제가 진행해봤잖아요, 라디오.
<laughs> 네.
계속 질문을 하면서 선수를 둬가면서 끌고 가는 겁니다. 계속 질문을 던지세요. 그러면 그분도 기분 나쁘지 않아요. 질문 받는다 그래서 기분 나쁘지 않습니다.
아. 강 작가님, 제가 이 얘기를 들은데 이 시청을 하신 분이나 사연 주신 분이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 작가님 저한테 그분하고 적극적으로 대화를 하고 소통하라는 뜻이네요.
해야죠.
<laughs> 네, 공존해야 합니다.
공존해야죠. 아니, 어떻게 꼰대와 공존해야 됩니다.
<laughs>
이거 숙명이에요.
결국 도망갈 길이 없다는 얘기야 지금. <laughs>
어딜 도망가요, 지금? 그럼 뭐 직장을 그만둡니까?
요즘은 그만둬요.
같이 살아야죠. 어차피 꼰대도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laughs>
몇 년 안 남았어요. 우리 세대, 베이비부머 세대가 문제 아닙니까? 지금 부모들이.
네, 네.
우리 세대를 부모라고도 하더구만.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지금 거의 다 끝나가요.
근데 아까 강 작가님 말씀하신 체크리스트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스스로 체크를 해서 냉정하게 그 체크리스트 안에 조금 넣어서 나의 상사나 직장의 동료의 고참이 장황은 하지만 들을 말이 좀 있어. 그러면은 라떼 교훈에선 좀 한 8점 주고 이렇게 해갖고 평균치가 나오면은 그 사람을 꼰대로 규정하지 말고 그냥 애정이 넘치는 <laughs> 상사 이렇게 좀 마음을 바꾸는 건 안 될까요?
아니, 저는 예를 들어서 이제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이제 말씀을 많이 하시고, 일종의 지금 요즘 기준으로 본다면 이제 꼰대 취급을 받을 수도 있고, 근데 왜 그분은 꼰대로 보이지 않았을까?
예, 예. 예.
내가 돌이켜 생각해 보거든요.
네, 왜요?
전혀 꼰대 같지 않았거든요.
왜?
우선 첫 번째는 기본이 실력이 있습니다. 내가 생각 미처 못하는 것을 얘기하는 분이에요.
아, 예, 예, 예.
그냥 진부한 소리, 누구나 아는 소리, 왕년에 자기 얘기 이런 게 아니고 미래를 얘기하고 이제 내가 안 들어본 소리를 하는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그분의 말이 어디를 향해 있냐, 듣는 사람을 향해 있습니다.
네, 네, 네.
듣는 사람을 위하는 마음이 있어요. 듣는 사람에 대한 애정이 있어요.
예.
정말 그게 느껴져요. 또 하나 더 있다 그러면 자신의 어떤 일에 대한 열정이랄까? 자기가 일을 잘하고 싶은 그런 열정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열정이 있는 사람은 잔소리가 많습니다.
아, 네, 네.
말을 많이 해요. 조직 안에서도. 가만히 보세요. 조직 안에서 말 많고 한 사람 중에 전 세 가지가 있는 사람은 꼰대에서 제외시켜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지요?
첫 번째 실력이 있고, 아래에 대한 애정이 있고, 아래를 애정 더 넘어서 이제 뭐 존중하고 아래 사람에 대한 배려가 있고, 그러면서 말 많은 거, 저는 뭔가 가르쳐서 뭔가 아래 직원에 도움이 되려고 말 많은 거.
실력, 애정.
그래서 세 번째, 일에 대한 열정. 일에 대한 열정이 있어서 일을 좀 잘해보려고 하는 거는 우리가 봐줘야 된다.
아.
그리고 저는 이 꼰대는 비겁하고 비굴한 데까지는 이제 꼰대로 보면 안 됩니다. 비열한 게 이제 꼰대입니다.
<laughs> 단어의 그 미묘한 차이, 슬픈 차이.
비열한. 그러니까 비겁은 기본이에요. 조직 생활에서 기본입니다. 스스로 측은하죠. 내가 측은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근데 비열은 뭐냐면요. 위에 딱딱 붙어가지고 아래를 이용해 먹고 아래를 이제 뭐 공격하고 위하고 작당해가지고, 근데 그걸 하는 사람들도까지도 있어요.
예, 예. 그죠. 그냥 나쁜 거예요. 나쁜 거예요. <laughs>
나는 그건 진짜 꼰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 비겁하고 비굴한 걸 우리 젊은 분들이 좀 그 측은지심을 가지고 저 사람도 저렇게라도 살아가야 되니, 예?
저렇게라도. <laughs>
그렇게 해서 좀 안쓰러운 눈으로 좀 쳐다봐주고, 그래야 우리가 함께 또 공존할 수 있고.
네, 네. 아, 근데 이거 지금 계속 어르신 입장에서 여기 지금 고충 상담소는 <laughs> 그 어르신들하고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되냐고 지금 상담이 들어왔는데 지금 어르신 <laughs>
아니, 제가 반대로 얘기했잖아요. 제가 봐주라는 거죠. 안쓰러운 것으로. 아니, 내가 그 입장인데 당연히.
<laughs> 제가 갑자기 작가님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라는 이런 문장이 떠오르면서 그렇게 모여있는 회식이나 밥자리가 요즘은 또 많지도 않아요. 근데 만약에 그걸 꼭 해야 한다면 해야 하는 자리를 피할 수는 없는 <laughs> 거잖아요. 그럼 죽상을 하고 있느니 그 자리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덜 불편하게 만들까 하는 것을 좀 각자가 조금씩 생각해보는.
그거를 선수를 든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미리 할 말을 준비해 가서 꼰대가 얘기하기 전에 먼저 화제를 던지고 그냥 주도해 가십시오.
네. 네. 동료들 먼저. <laughs> 네.
근데 그것도 안 하면서 그러면 침묵을 깨려고 말하는 사람은 또 말은 듣기는 싫고 어떻게 하라고요?
네.
예?
<laughs> 와, 재밌습니다. 이 고충상담소에 여기 옆에 좀 젊으신 분 한 분을 좀 어느 날 마지막 편에 좀 모셔놓고 이렇게 쌍방간의 이야기를 좀 하는 얘기를.
그러니까 우리 둘도 이제 다르거든요.
네, 네. <laughs> 네.
다른데 더 다른 분, 그분 얘기도 궁금하네요.
30대 정도 모시고 <laughs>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오늘 진행하다가 지금 최근 1년 사이에 이렇게 깔깔거리고 웃은 적이 없었어요. 너무 웃겨가지고 저만 웃긴 거니까 시청자분들도 웃겼어야 될 텐데. 사연을 많이 올려주시고 또 오늘 나눈 이야기에 대해서 좀 댓글 남겨주시면 강 작가님이 그것에 대해서 또 말씀해 주실 것으로 우리는 AS가 갑니다.
악플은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풀보단 낫잖아요. 좋아요, 구독, 대통령의 글쓰기 사기.
구독
<laughs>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